제 마니또는 제가 볼링에서 이긴 팀이었는데
근데 케빈이 도와준대요.
오늘 아침에 커피를 샷 추가까지 해준 우리 뉴입니다.
고마워, 케빈.
뉴. 찬이 아메리카노?
응. Thank you.
이거.
감사합니다.
끝이 아니야.
끝이 아니라고.
우리가
그래서 칫솔 사러 간다 했구나.
우리가 아니.
야, 이건 둘 중에 빨리. 너 같은 거.
나는 이거.
내가 이거.
아, 그래?
넌 이거 입지. 응. 넌 이거 입지.
응. 생긴 게 예뻐가지고.
아, 너무 티났네. 본인이 뽑은 거.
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 감사합니다.